너 폭력 및 선정적인 장면이 노골적으로 표현되어 있대요. 공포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니 이 점을 주의 부탁드립니다. 그래요? 공포 요소가 있대? 노골적이라는데? 얼마나 노골적이길래. 검색하려면 여기에 입력하십시오. 딸을 찾고 있어? 어우, 소리 왜 이렇게 커? 그녀는 지금 내 옆에 있어. 넌 누구지? 내 지시를 잘 따르면 알려주지. 일단 힌트를 줄게. 파일 일, 그녀의 생일은? 설마 아버지가 딸의 생일도 모르는 건 아니겠지? 정 모르겠다면 그녀의 인스타를 한번 봐봐. 사만다? 인스타그램에 오케이 검색함? 어, 이거구나. 얘가 딸이야? 사만다. 게시물 세 개만 올렸는데 팔로워가 일 점 일 케이야? 켈빈이랑 연애를 하고 있나봐. 얘도 한번 뒷조사해봐. 켈빈이. 켈빈 공구일사. 왜 이렇게 이쁘지? 얘가 그 장사꾼이라고? 말도 리암? 친구는 닮는다더니 우린 절친이라서 그런가. 아무튼 이 노란머리 얘가 사만다라는 거지. 그러면은 일단 유월 이십팔일 공육이팔로 파일 일 그녀의 생일은 공육이팔. 어, 됐다. 이거 틀리면 이상한 녀석이 튀어나오나 보아. 뭐 일부러 틀리진 말죠. 축하해. 앞으로 넌 내 지시를 따라야 할 거야. 이런 식으로 말이지. 허튼 짓 안 하는 게 좋을 거야. 지금 네 컴퓨터를 해킹 중이거든. 어이, 깜짝이야. 아이씨. 암호를 맞추지 못하면 넌 이렇게 되지. <laughs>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조심할게요. 지금은 무서워서 나갔었지만 다음부터 쉽지 않을 거야. 문제를 풀어야만 벗어날 수 있게 해줄 테니까 기회는 네 번뿐이야. 그 안에 답을 찾아서 파일을 모두 풀어. 두 번째 문제. 앞으로 제공되는 모든 힌트는 영문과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어. 참고하도록 해. 이게 힌트라는 거야? 친구는 닮는다더니 우린 절친이라 더 그런가. 어, 영화 서치. 그쵸, 그 느낌. 그럼 여기서는 그냥 올리비아가 맞을 것 같아. 설마 맞겠지. 나 그거 보기 싫어. 이상한 거 보기 싫어. 오, 맞아, 맞아. 아, 간단하네. 이상한 거 보여주기만 해봐. 나 다 맞추는 건데. 보기보다 잘 찾는데? 올리비아가 왜 내 딸과 어울린 거지? 제일 나쁘기로 유명한 아이가 딸과 친구라니. 그것도 절친이라고 하니. 네 딸은 생각처럼 순수하지 않아. 다음 문제를 줄게. 그녀의 애인의 생일은? 그럼 그녀의 애인은 켈빈일 테니까 공구일사 구월 십사일이겠지. 통수가 아니라면? 그게 아닌 것도 이상해. 오케이. 간단하네. 딸의 애인이 있는지도 몰랐던 거 아니겠지? 이런. 남자친구가 스물여섯이란 거 알면 놀라겠네. 그게 무슨 말이지? 걔는 아직 고등학생이야. 어디 네 딸이 그놈과 뭘 했는지 한번 알아보자고. 에스에스 만다. 네 딸의 비밀 계정이다. 특별히 네가 계정을 볼 수 있도록 열어뒀어. 참 쉬운 일이더군. 네 딸의 휴대폰이 내 손에 있으니 말이야. 다음 문제. 그녀가 사랑하는 것은 에스에스 만다? 뭐야. 일단 힌트 먼저 보자. 그녀가 사랑하는 것은 네 글자고 두 번째 피드의 댓글 일. 두 번째 피드의 댓글이면 이거잖아. 파이어팸. 아, 오랜만에 술 마시니까 살 것 같다. 안 그래도 아빠 때문에 짜증났어. 이게 두 번째 피드 같은데 이거의 댓글 일. 파이어팸을 사랑한다는데? 그럼 파이어일까? 아빠 지은 니은 싫어. 엄마랑 이혼하고 괜히 말 거는 것도 짜증나. 아, 그냥 가출해버리고 싶어. I love. 설마 이건가? 그녀가 사랑하는 것은 러브라는데? 근데 힌트랑 이게 정답이랑 좀 안 맞지 않아? 아! 앞으로 힌트는 영어랑 숫자로만 준다 했어요. 그죠? 이거는 힌트가 될 수 없는 거야. 두 번째 피드의 댓글이라는 건 힌트가 아니야. 제 생각에 그러면은 I love잖아. 노골적이잖아. 러브잖아. D로 시작하는 걸로 가보겠습니다. 에이! <laughs> 아니었어. 아니었고요. 이러면 뭐야 이게. 아, 진짜 킹받네. 아, 이거 설마 암호인가?
트리를 지우고 쳐보라고요? 아! 근데 화분인데 트리를? 트리를 만들 수 있긴 해. 그럼 한번 트리 지워볼게. W. T R E 순서로 빼면은 wash, dishes, before, evening 돼요? 아우, 님들 천재임? 저거 어떻게 풀라고? 정말 그 단어를 쳤단 말이야. 수치럽지 않아? 분명히 틀렸다 생각했는데. 어떻게 파일이 풀린 거지? 그럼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답이었다는 거지. 이 딸이 그런 거에 환장한 건 맞지만 걔만 좋아한 건 아니거든. 이거 그냥 원래 틀리는 기믹인가? 그게 이번 문제야. 트위터라고 알고 있나? 그게 이번 문제의 중요한 열쇠가 될 테니까 보니까 어플이 있긴 하군. 한번 검색해봐. 판매 중. 미성년자 요구성. 이제 영상 다 내려주세요. 사람이 죽었는데 계속 그러고 싶습니까? 아, 주인공 딸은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인가? 가해자인가 보다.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. 영상 다 내리세요. 아, 얘 동생이었나봐. 죽은 애가. Saver died. 아, 일단 얘 한번 검색해보자. 있어! 그녀를 그리워하며 제 동생을 죽음까지 몰아간 악마들을 고발합니다. 비록 부모님 없이 남매끼리 살고 있었지만 저희는 꿋꿋이 바르게 잘 살아가고 있어요. 그러나 얼마 전 제 여동생이 갑작스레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. 단 둘이 살아가고 있었고 피해자다? 얘가 이 오빠일 가능성이 높겠죠. 일단 한번 지금까지 단서로는 이거인 것 같아. 그죠? 이거인 것 같지. 아니기만 해봐 진짜. 맞아 맞아. 이거 맞아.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, 스님? 정말 내 딸이 이런 짓을? 그래. 내가 이런 일을 벌인 이유는? 오빠니까 피해자. 일곱 글자 이거겠죠? 어? 아, 아니야? 죄송합니다. 아, 아니라고? 또 이상한 거 시키지 마 제발. 백십오, 십오, 십육, 십구. 수열인데? 아! 그건가? 아, 알았다. 일이 옮겨가는 거야. 왼쪽에서 오른쪽으로. 그 다음 요거 한 번 더 옮기면 일, 육으로 합쳐졌지. 요거를 요쪽으로 옮기면 일, 구가 됐지. 그러면은 원래 있던 요 가운데 형태는 오일 거야. 마지막은 일, 오, 일이겠다. 브라더가 아니라고? 설마 핫가이즈가 맞, 진짜 이게 힌트가 맞아? 네가 이런 일을 벌인 핫가이즈 때문에? 아, 아니잖아, 이씨. 아니잖아, 나 또 싫다고. 싫다고 하기 싫다고. 뭔데? 아, 진짜. 파리는 T A R I가 들어있죠. 아, 세 번째 글자. 세 번째 글자. 마크. 복수를, 심판을, 고통을. 이게 목적인 것 같아. 심판. 맞든 틀리든 리벤지 가볼게요. 리벤지. 오! 맞아! 정답이야. 이제 모든 게 이해가 되나? 그녀는 내 하나뿐인 동생. 싫은 소리는 잘 못하는 착한 아이였지. 정말 미안하네. 그 한마디면 해결될 일이라 생각해? 동생이 죽은 이유를 알게 됐을 때 내 기분이 어땠을지. 내 동생은 네 딸을 돈벌이로 쓰이다 죽었어. 내가 대신 벌을 받아도 좋으니 내 딸만 무사하게 돌려줘. 그래. 그런 주제에 너희 딸은 지키고 싶다 이거지. 그럼 문제를 풀어. 마지막 문제. 그녀의 이름은 아네사일 것 같지 않아요? 아, 딸이 이거를 이름으로 해놓은 이유가 아네사라서 이거를 언어 유희로 쓴 건가? 맞을 것 같아요. 모든 진실을 알게 되니 어떤가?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고 걱정하지 마. 마지막 명령만 따른다면 모두 용서해줄게. 정말인가? 뭘 하면 되지? 보너스 문제라 생각하면 되겠군. 일단 여태까지 나왔던 게 힌트래. 그녀의 애인 일. 몇 번째 글자인지일 것 같죠? 그녀의 애인 일이라 했. 그럼 K? 이거라고? 어이씨!
이건 틀린 거 아닌 것 같은데? 이제 명령이 뭔지 알겠어? 지금 나더러 딸을 죽이라는 건가? 아버지 손에 죽는 게 여러모로 좋지 않겠어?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하겠나? 절대 신고도 하지 않겠네. 그렇게 간절히 원하니 죽이진 않을게. 대신 딱 내 동생이 당한 만큼만 갚아줄 생각이야. 여덟 번째 파일에 있는 메모를 한번 확인해봐. 그렇게 간절하게 원하니 선택지를 줄게. 거기에 붉은색 버튼이 하나 있을 거야. 네 딸을 지킬 수 있는 일명 스탑 버튼이지. 하지만 너희만 행복하게 둘 순 없지. 내 딸이 있는 영상 말고 다른 거 봤어? 안 봤으면 지금 보도록 해. 거기 옥상에 매달려 있는 게 바로 나야. 네가 버튼을 누르면 바로 뛰어내릴 준비가 되어 있어. 나는 네 딸이 행복해지는 꼴을 두고 볼 수 없거든. 버튼을 누르면 딸을 구하는 대신 난 죽어. 그럼 넌 살인자가 되는. 물론 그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난 살아. 대신 얘가 고용한 이들이 너희 딸을 고통스럽게 할 거야. 그리고 그 영상들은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뿌려질 예정이야. 그렇게 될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나았을지도 모르지. 십 초 줄게. 십 초 준다고? 야, 잠깐만 잠깐만. 십 초 안에 선택을 하라는 건데? 생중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얘가 주인공 딸인 것 같은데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죽고 딸은 살고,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얘가 살고 딜레마를 만들어. 탭을 두 개를 누를 수가 있네. 어? 어? 정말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? 다 너 때문이야. 아빠, 감사해요. 아빠가 아니었으면 전 아마 끔찍한 일이 당했을 거예요. 인터넷 생방송으로 자살쇼 대체 왜? 아무리 그래도 사람 생명이 중요해서 딸 행실 보니까 복수할 만도 했네. 아버지를 떠나 이건 인간성에 어긋난 일이었다. 아니지, 그래도 딸이 우선이지. 돌이킬 수 없는 일이지. 결국 나는 살인자가 되어버린 거야. 정말 미안하지만 앞으로는 너희 아버지로 지낼 수 없을 것 같아. 딸과 아버지의 인연은 여기까지야. 넌 엄마와 함께 지내는 게 좋을 것 같다. 내가 연락해두마. 정리 마치는 대로 바로 나가주렴. 미안하다. 정말 미안하네. 엔딩 투네요 이게. 다른 엔딩 봐보자. 여기서 탭을 하나 더 눌러서 두 개를 이렇게 띄워놓으면은, 안 누르면은 이제 얘가 뛰어내리지 않습니다. 어떻게 될까? 과연. 과연 얘는 애초에 용서할 생각은 없었구나. 당신이 그러고도 아파요? 어떻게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어? 이게 딸이 똑같이 했던 거야. 물론 그렇게 눈에는 눈, 이에는 이 자체도 문제가 있는 거지만. 맞아, 그런 애 사람도 아니야. 저지른 만큼 돌려받는 거야. 아니, 아니겠어? 근데 어느 쪽도 깔끔하지 않다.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상황이야. 아무튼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게임이었어요. 근데 그래도 나라면은 딸을 구하는 선택을 했을 것 같아. 뭐가 옳고 그른 걸 떠나서 내가 그 상황에서 딸을 희생시키는 선택은 못했을 것 같아. 저 게임에서는 솔직히 딸이 너무 빌런이야. 애초에 내 딸이 아니잖아. 솔직히 제삼자의 입장에서 얘랑 딸을 비교하자면은 얘가 제일 빌런인 것 같아. 첫 단추를 잘못 끼운 건 어쨌든 그 딸이었으니까. 채널 최슬.